분신자로. 풍문이요?
무슨 씬이에요?
일 화 완전 초반에 제가 등교하는 씬인데 저기 보이죠? 저기 서 계시는 분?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달려와야 해요.
어, 엄청 머네요.
옆으로 파란이 카니발이 지나가는데 카니발을 이겨야 합니다.
카니발을 이겨야 해요.
네. 우사인 볼트.
힘드시겠네요.
감독님은 싱그럽게 뛰라고 하셨는데 싱그러울 수 있을까?
네.
<laughs> 그냥 전력 질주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씨. 아!
평소에 어떤 실례, 실례를 드셨길래 진짜 나
원래 런닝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운동을 많이 하는데 최근에 런닝을 많이 뛰었어요.
말짱하네.
최근에 더.
완전 말짱하네. 아니 저도 이 정도 달렸어요.
원래 오늘 이거 끝나고 런닝 뛰려고 그랬거든요, 미진 언니랑.
끝나고 또?
네. 아, 근데 그랬는데 살짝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충분하지. 야, 너가 차보다 더 빨리 가면서 미스터리가 해결됐어.
저 지금 육상대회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제목이 좀 바뀔 것 같아. 퍼스트 육상으로. 달려라 봉희로 제목을 바꿔야 될 것 같아.
되게 힘들게 인상 쓰면서 뛰었는데 입꼬리 이렇게 올라가 있어가지고 웃는 것처럼 나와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감독님께서 귀엽다고 해주셔서 나름 만족합니다.
왜 이렇게 멀찍이 계세요?
아, 지금 워킹하기 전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 연기를.
네. 마음의 준비를.
파란아, 너는 거기서 모델 워킹으로 등장할 거야.
네. 아, 네.
풍문으로 들었어, 알지?
몰라, 이제 몰라. 풍문이요?
야 하고 이제 난리가 났어, 여기.
이 선을 따라서. 나도 조각상이 움직여요. 우와, 우와, 너무 신기해.
그러고 있는데 깨어나온다. 이마스. 파란, 너 일본 아니잖아. 여기 왜 왔어?
배우고 싶었어요.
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진로 한번 읽어볼 사람. 꿈! 꿈이 뭐야?
유매.
너희들 꿈이 뭐니? 생각해보니.
꿈은 없고요. 놀고 싶어요.
쌤도. 자, 아나타노 유메와 난데스까?
아니 근데 목자리가 쌤이
와, 진짜 피곤하겠다.
그럼 반장이 좀 도와주던가.
오케이! 이파란! 어. 담임쌤 너 찾아. 가자. 담임쌤 너 찾아! 하면은 어. 자, 이제 남학생들은 관계. 자, 그 다른 학생들은 윗몸 일으키기를 평범하게 하고 있고, 준영이는 거의 뭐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 봉희야 네가 뭐
큐!
어, 파란은 왜? 아, 촬영 가는 거야? 네. 조심히 가. 파이팅하고. 파이팅. 그래.
아, 좋아. 파란 잘 살았어요.
컷.
자, 그다음에 저기 뭐야.